젊은 표류자라 하는 말이 유행어가 되었어요. 현실의 젊은이들의 모습, 인생관을 가르치는 용어인데 이 말이 왜 나오게 되었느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절대 빈곤의 시대를 사셨어요. 그래서 그때의 오로지 꿈이, 소망이 잘 살아보세였어요. 그래서 가난을 면해보려고 애를 쓰고 고생하면서 자식들 가르쳤어요. 또 격동의 시대를 지내면서 어떻게 하든지 안정된 사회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세계에서 찾아오기 어려울 정도로 짧은 시간 안에 그런 사회를 이룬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 사이에 그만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구나. 지금 와서 깨닫게 되었어요. 가슴을 치면서 통곡할 일이 많았어요. 잘 살아보자 여기만 집중하다 보니까 귀한 것을 잃어버린 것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자식 문제예요. 나처럼 못 배워서 고생하지 말고 소 팔아서 논 팔아서 교육을 시켰어요. 나처럼 셋방살이 하지 말고 잘 살으라고, 나처럼 돈 쪼들리지 말고 여유 있게 살아달라고, 나처럼 촌스럽게 살지 말고 세련되게 살라고 눈물 겹도록 뒷바라지 해 주었어요. 이게 부모님의 소망이 되었고 꿈이 되었고 그런 것을 우리 자식들한테 다 주었어요. 그런데 자식들이 그만 부모님의 가치와 소망 이런 것이 없어져 버렸어요. 우리 한국뿐 아니고 유럽이나 미국도 마찬가지요. 선진국일수록 표류자가 많다는 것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지 이제 그 꿈을 재정비하고 부모님들이 가졌던 그 가치관이 성취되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런 젊은이들이 방황하는 거예요.
자, 이런 현실 속에서 부모가 바라는 그런 효도, 섬김, 배려 다 없어져 버렸어요. 은혜를 모르고 배은망덕한 자식들만 생겨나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잘못 가르쳤구나. 가슴을 치며 통탄하게 되었어요. 부산에 연세 많으신 권사님이 계셨는데 <clears throat> 피란 오면서 남편 잃어버리고 아들 하나 키웠습니다. 국제시장 골목에서 억척같이 일하고 유일한 낙이고 소망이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미국 유학 보내가지고 잘 사는 아들, 출세한 아들이 되었고 LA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골목장사 다 정리하고 미국에 있는 아들한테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뭐 교회에서도 모두 아이고 저 권사님 고생했는데 이제 아들한테 가게 돼서 좋다고 호강하게 되었다고. 시장 골목에 장사했던 사람들도 다 부러워했어요. 아들 잘 키워서 미국 가게 되었다고. 근데 미국 도착해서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이 꿈이 다 깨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외롭고 서럽고 분하고 답답하고 눈물 지은 거예요. 그리고 우연히 들었는데 아들 내외가 하는 말이, 여보 당신 어머니 언제 가시느냐고, 여기 살 건 아니죠? 그래요. 그러면 아들이란 놈이 단호하게 무슨 소리냐, 우리 어머님은 평생 나 혼자인데 우리가 편히 모셔야지 이럴 줄 알았는데 좀 있어봐라, 어머니 못 견디고 갈 거야, 이런단 말이에요. 이런단 말이에요. 말도 통하지 않지. 혼자 어디 나가지도 못하지. 운전도 못하지. 교회도 마음대로 못 가지. 손주들하고 할머니 좋다고 와서 매달리지도 않지. 아들이라고 마주보고 대화할 일도 없지. 오손도손 식사할 일도 없지. 자식에 대한 모든 꿈이 산산조각이 났다는 거예요.
그 고난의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존경, 효성스러움, 섬김, 배려하는 것이 다 찾아보지 못했어요. 가슴을 치면서 후회한 것이 잘 먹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고, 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신앙을 심어주지 못하고 고생 체험하지 못하게 한 것 가슴 치면서 후회가 되더라는 거예요. 이 오늘 우리 현대사회의 가정의 비극이라. 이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과 그 아들 요셉의 모습을 찾아보았어요. 아들 요셉이 죽은 줄만 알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다가 애굽에 와서 살게 되었어요. 아버지와 자기를 팔아먹었던 형님들까지 다 거두고 조카들까지 다 돌보게 되었어요. 진정 가정의 모습이 그러해야 되잖아요. 이제 세월이 지나서 아버지 야곱이 늙으시고 병들어서 임종이 가까웠다 하는 소식이 들려지자 요셉은 국사를 멈추고 아버지한테 달려갑니다. 근데 갈 때 혼자 가지 않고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갔어요. 이때 요셉의 나이가 57 정도 되었어요. 그 왜 두 아들을 왜 데리고 갔을까? 할아버지의 임종을 보게 하려고? 그게 아니었어요. 아니면 혹시 할아버지 야곱이 평생에 간직하고 있는 어떤 보물이라도 손주들이 물려받을까 해서 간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 이유를 창세기 48장 9절에 기록을 해 두었어요. 요셉이 말합니다. 아버지, 이 두 아들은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 땅에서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얘들아 이리 오너라. 두 손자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불러서 축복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요셉이 요것 때문에 두 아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애굽에서 애굽 여인과 이 자녀를 낳았습니다. 이 두 자녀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리에 있기를 바라지 아니했어요. 이 두 자녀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아버지 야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그 분깃, 그 약속을 이어가게 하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애굽 왕실의 귀족이 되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이 되는 것을 더 중하게 생각을 했어요. 높은 지위와 권세와 애굽의 부귀 영화보다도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을 더 중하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또 요셉이 아버지 야곱에게 취한 태도를 보면요, 아버지 야곱 앞에 무릎을 딱 꿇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 절을 했다 그래요. 이건 옛날에 임금이나 최고 권력자가 되면요, 부모가 그 자식한테 무릎 꿇지 권력자가 무릎 꿇지 않았어요. 내 자식 임금이라도 전하 이렇게 불렀지 야야 이렇게 부르지 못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렸습니다. 두 아들이 아버지 요셉이 할아버지 야곱께 하는 걸 다 봤어. 그때 그 자녀들의 나이가 18, 20살 정도. 늙고 병든 할아버지에게 애굽의 최고 권력자요 애굽의 통치자인 아버지가 땅에 엎드려 절하는 모습을 두 아들이 다 보았어요. 노인을 존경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종합적인 가르침을 실천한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내 부모에게 하는 모든 것은 내 자식이 봅니다. 내 자식이 그대로 배웁니다. 무서운 이야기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이때 병상에 누워있는 기력이 다 쇠진한 야곱이 힘을 다해서 일어납니다. 왜 일어났느냐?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 자신에게 이어지는 언약의 계승자로 그 언약을 전수하기 위해서, 축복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48장의 기록을 보면 그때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불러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무기력한 노인이지만은, 임종을 앞두고 있는 아버지지만은 그 이름은 힘이 있는 거예요.
여기 아버지 상이 있어요. 축복하는 아버지, 힘이 있는 아버지의 모습. 그래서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소원을 전하는 자요, 아버지의 참 권위는 축복권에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내 아들아 그래요. 어떤 분들은 딸은 왜 없냐 서운해하는 분이 그 말이 아니에요. 아들아 하는 모든 것이 자녀들아 하는 그 말이에요. 3절 말씀 보십시오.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와, 인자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말하는 것이요. 그 왜 사랑을 인자라고 했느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은 수직적인 사랑이에요. 내림의 사랑이라. 친구의 사랑, 애인의 사랑, 이해관계에 따른 사랑은 수평적이지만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사랑이에요. 그 사랑은 언제나 뜨거움을 가지고 있어요. 고린도전서에 있듯이 내가 목숨을 바치고 내 몸을 불사른 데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말씀했어요. 이 내림의 사랑에는 뜨거움이 있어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사랑하시죠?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뜨거운 사랑이 있는 것이. 더러는 애처롭고 안타깝지만은 사랑으로 차 있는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 속에 이 사랑이 차 있고 자녀의 마음 속에 사랑이 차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부모에 대한 자식의 사랑이 다 식어가지고 우리를 슬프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부모는 열 자식을 키우는데 열 자식은 한 부모를 못 모시더라는 거예요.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슬픈 이야기. 6절에 보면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모든 처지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라. 이게 적용시키면 모든 일에 부모를 인정하라. 저는 주일학교, 요즘 이것 좀 가르쳐야 되는데 주일학교 옛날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자녀들아, 너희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주일학교 때 부르는 거예요. 요즘 이거 좀 가르쳐야 돼요.
어머니는 사랑을 말하고 가정을 말합니다. 아버지는 사회적인 규칙을 말하고 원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딱딱하죠. 칼빈은 우리에게 부모님이 세 분 계신다 그랬어요. 첫째 부모님은 나를 낳아서 길러주신 우리의 부모님. 두 번째 부모님은 나를 가르치고 지식을 전수해 주시는 선생님이 부모님. 세 번째는 나를 영적으로 지도하고 신앙으로 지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가 부모라는 거예요. 가톨릭에서는 아버지라 그래요. 아버지라 그래요. 7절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잘난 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출세해도 아무리 총리 대신이 돼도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은 것과 같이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한테 큰 소리 칠 일이 어디 있어요? 아무리 내가 박사가 되고 교수가 되어도 내가 어릴 때 나를 가르쳐준 선생님한테 무슨 자랑할 것이 있어요? 그저 은혜고 그저 감사하고 존경뿐이죠. 이게 철든 인간이고 인격적인 인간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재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내가 얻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이니까 첫 것으로 첫 열매로, 그게 십일조잖아요. 그렇게 한평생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저는 평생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결혼 후부터 우리 어머님한테 10번쯤 들었죠. 우리 어머님한테 십일조를 드렸어요. 40년 동안 드렸습니다. 어머님 돌아가시고 안 됐으니까 이제 안 드리느냐? 그 이름으로 딴 데 제가 또 드리는 데가 있어요. 내 죽을 때까지 드릴 거예요. 우리 부모님, 연로하신 부모님이 아쉬움이 없어야 되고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 것이에요.
내 자식들에게 이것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자식을 가르치는 교육 현장이 네 곳을 말해요. 가정, 회당, 학교, 그 다음에 사회, 네 가지. 그러나 근본적인 장소는 가정이에요. 교회 와봐야 교회 학교 길어봐야 2시간이죠. 가정은 일주일 내내 있는 거예요. 가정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공부 많이 했다고 지위 높다고 인간성이 좋고 인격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신앙 안에서 가정에서 제대로 보고 배워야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부모님한테는 대들면 안 돼요. 그런데 요즘은요, 초등학생만 돼도 대드는 거예요. 초장부터 대드는 거야. 그냥 엄마한테 대들고 아빠한테 대드는 거예요. 이런 인간이 사회인이 돼가지고 사회에 나가니 직장에서 상사를 알아보겠어요? 사회에 나서 선배를 알아보겠어요? 어른을 알아보겠어요? 사회 꼬라지가 이상하게 돼가는 거예요. 부모한테는 대드는 거 아니에요. 그 앞에 머리를 숙여야 되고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이에요. 지금 이게 이 가치가 없어져 버렸어요. 어쩌든지 잘 살게 해야지, 어쩌든지 좋은 집에 살게 해야지, 그렇게만 키워놓으니까 신앙교육이 빠져버리고 말씀 교육을 못 시키니까 지금 가슴을 치면서 후회해도 늦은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 일생을 말할 수 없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도망자로 살았죠. 사기 결혼도 당했죠. 노동의 착취도 당했죠. 형 에서가 죽이려고 쫓아다니죠. 딸 디나가 이방 족속에게 강간을 당했죠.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고 눈물의 세월을 보냈죠. 기근 때문에 고통을 당했죠. 그러나 이 모든 환난에서 여전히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동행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했습니다. 눈물 골짜기를 다닐 때 만났던 그 하나님, 절망 속에 외쳤던 하나님의 이름, 외로울 때 부르짖었던 하나님, 그 이름이 가장 귀하고 풍요로운 유산이 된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고 있느냐? 여러분, 내가 불렀던 하나님, 내 자녀도 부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이 찾으셨던 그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내 자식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것이요. 오늘 어버이 주일, 이건 못하면요, 젊은 우리가 부모가 됐을 때 또 가슴 치는 거예요. 부모에게도 자녀에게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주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 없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없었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깊이 깨닫는 오늘 주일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부모님들이 후회했던 것, 우리도 그 후회가 반복되지 않게 해주시사 말씀으로 신앙으로 그를 가르치게 하시고, 오늘 젊은이들이 부모님께 대들고 무례하게 하는 이 거친 세상을 주의 말씀으로 교훈되고 시정되고 바르게 나아가서 진정 효도가 있는 가정과 교회, 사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